뇌가소성, 근육통에서 근육에서 시작된 통증 신호가 척수를 거쳐서 뇌에 다다르면은 시상을 거쳐서 대뇌 피질에 도착하는데, 이때 어느 부위에서 어느 정도의 통증이 발생하였는지 인식하게 된다. 그런데 근육에서 올라오는 지속적인 통증은 척수와 뇌신경 시냅스의 변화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대뇌 피질 구조에서 변화를 일으킨다. 이렇게 뇌가 통증에 적응하기 위해서 기능을 변화시키는 것을 뇌가소성이라고 부른다. 지속적인 통증은 대뇌 피질에서 감각을 담당하는 부분의 감각의 체질 영역을 더욱 어, 커지고 더 예민해지게 만든다. 예민해진 부위는 근육에서 올라오는 통증을, 음, 통증을 일으키는 자극 없어도 중추신경 신경염증은 중추신경 신경염증은 중추신경계에 발생한 만성적인 염증을 말하는데, 뇌 부위에서 신경아교세포와 여러가지 면역세포들이 <clears throat> 계속 분비됨으로써 염증, 사십 명의 그 섬유근육통 환자와 열 명의 건강한 대조군에서 혈액을 추출해서 구십이 개의 염증성 물질의 유무를 조사해서 섬유근육통 환자의 뇌척수액에서는 어, 프레탈킨 음, 이런 두 가지 면역 단백질이 발생되었고 발견되었고 혈액 속에서 인터루킨이 발견되었다. 어떻게 이로운 증상과 해로운 증상을 잘 분별할 수 있을까? 인체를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로서 전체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을 가져야 섬유근육통에 나타나는 여러가지 복잡한 증상을 잘 이해할 수가 있다. 인체는 각각의 부위가 독자적으로 작동하게끔 조절식으로 만들어지진 않았다. 인체 모든 부위는 서로 긴밀하게 협조하면서 하나가 되어서 움직이도록 설계되었다. 우리가 길을 걷다가 돌부리에 발가락이 세게 차였을 때 에, 다친 건 발가락인데 왜 눈에서 눈물이 날까? 신경은 머리가 썼는데 왜 에, 뭉치고 식사에 음식은 소화가 안 될까? 에, 인체는 상처를 입으면 치유와 어, 관련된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섬유근육통을 이루는 체질은 따로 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가지 도전적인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 극심한 정신적인 육체적인 요인, 또 스트레스, 또 바이러스와 같은 세균의 미생물을 침입을 당하게 되면 인체는 건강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시스템을 동원해서 스스로를 보호하기 시작한다. 이런 과정에서 신체는 통증과 염증을 겪기도 하고 변형되기도 하며 일부 시스템은 과열되기도 하고 일부는 반대로 기능이 침체되기도 한다. 동일한 <clears throat> 문제를 겪더라도 사람마다 경험하는 증상에는 차이가 존재하는데 사람마다 타고난 체질이 다르기 때문이다. 특히 어떤 특정한 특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살면서 겪는 이런 문제들이 순환계, 신경계, 또 뇌분비계, 근골격계, 면역계, 소화기계 등등 문제를 일으킨다. 이로운 증상과 해로운 증상. 만약 어떤 건물에 불이 나면 그 큰 혼란에 빠질 것이다. 불을 낸 사람 불의 상처를 또 끄는 사람 구경거리 막 뒤엉키게 된다. 자, 누가 누구 편이고 누가 적인지. 그러나 각각의 사람들의 행동의 결과를 세밀하게 살피면 알 수가 있다. 마찬가지로 섬유근육통 인체를 움직이는 일곱 개 이상의 시스템에 연쇄적인 문제가 발생하면서 다양한 증상을 일으키는데 도움이냐 마이너스냐. 혈액순환 장애가 지속되면 어떤 상황이 있을지. 우리 인체는 위협이 되는 해로운 자극이 계속해서 공격이 올 때 그 시스템에서 어, 면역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죠. 한, 환자가 된 이 차선 도로에서 교통량이 갑자기 정체하게 되면 사 차선 도로로 확장해서 질주하고 하듯이 말초신경, 뇌와 척수신경을 포함해서 신경과 통증의 신호에 맞춰서 신호 전달이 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스스로를 계속해서 변화시켜 나가도록 이렇게 해나가는 어, 통증 전달 시스템 업그레이드 시 이렇게 되어지기도 하는 때문에 살펴봐야 될 것이다. 말초 감각은 근육에 있는 말초 혈관의 혈액순환 장애가 계속되면 근육 조직이 지속적인 염증과 통증이 발생하고 계속해서 분비되는 염증성 물질의 영향으로 말초신경은 자극에 더욱 예민해지고 가벼운 자극에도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 음, 통각 과민을 일으킨다. 말초신경에 나타나는 이런 변화를 말초 감각이라고 부른다. 중추 감각은 만성 통증이 지속될 경우에 척수와 뇌를 포함한 중추신경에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를 중추 감각이라고 부른다. 섬유근육통과 서양의학의 딜레마. 지난 삼십여 년간 서양의학은 섬유근육통에 대해서 업적을 이뤄왔다. 섬유근육통의 진단 기준을 만들었고 또 환자에 대해서 어떻게 또 면역계, 내분비계, 뇌와 척수를 대해서 신경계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게 됐는데 레이노 증후군이라고 장시간 차가운 곳에 노출되거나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을 때 신경이 항진되어서 손가락의 발가락 끝에 말초혈관 순환이 나빠지면서 손발끝이 시리고 핏기가 없어지고 창백해지고 그래서 청색증이 나타나는 증후군을 말하는 것이다. 레이노 증후군에서 섬유근육통 환자에게도 많이 발생하는데 이는 근육 속에 있는 것이 그, 그 부위만 다를 뿐이지 말초혈관 순환이 악화되면서 발생하는 공통점이 있기 때문이다. 레이노 어, 증후군에 의해서 대략 남녀 비율은 일 대 오로서 여자가 압도적으로 많이 일어나고 있다. 통증과 염증을 없애는 올바른 방법이 잘못된 방법은 섬유근육통이 심하게 아픈 이유는 인체는 시각, 후각, 청각, 미각, 촉각, 통각 같은 여러가지 감각을 느낀다. 그런데 통각을 제외한 다른 감각에는 공통점이 있다. 어, 동일한 자극을 계속해서 받았을 때 그 자극에 대해서 금방 무뎌진다는 것이다. 즉 동일한 자극이 금방 적응되기 때문에 더 강한 느낌을 받기 위해서는 더 큰 자극이 필요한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역치가 높아진다고 표현했다. 이것을 가지고 우울증은 우울한 기분, 의욕이나 관심, 또 자주 우는 증상, 무력감, 식욕 저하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한 연구에 의하면 우울증은 남녀 비율이 그 일대 여성들이 여성에게서 남성보다 더 심한 우울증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 모든 부분에서 우울한 불안장애는 여러 가지 문제에서 걱정, 근심에서 사로잡히는 것을 말하고, 음, 하지 불안증후군은 다리에서 스멀스멀 벌리고 기어다니는 것 같은 불편하고 불쾌한 느낌과 다리를 움직이는 싶은 충동을 느끼고 쉬고 있을 때는 밤에 잠을 잘 때 주로 발생하는데 다리를 움직이면 증상이 호전이 되고, 한 연구에 의하면 섬유근육통 환자에게 하지 불안증후군이 발생할 확률은 정상인에 비해서 어, 열한 배나 높다고 한다. 이런 하지 불안 증후군은 주로 수면 중에 발생하기 때문에 섬유근육통 환자들이 겪는 불면증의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한다. 아, 그러므로 하지 불안증이 좋아지면 섬유근육통 환자들의 수면이 개선되는 효과를 거둘 수가 있다. 혈액순환 저하, 감각 이상, 신경전달물질인 도파민 이상, 항우울제 복용으로 원인으로 또 볼 수가 있다. 내가 외경심이 들도록 놀랍도록 만들어주시니 당신을 찬양하니 당신이 하신 일이 놀라움을 내가 잘 알고 있습니다. 시편을. <clears throat> 아침에 몸이 뻣뻣한 느낌은 아침 기상 직후에 또는 오랜 시간에 한 자세로 몸을 때 뻣뻣해지면서 아프다가 활동을 시작하면 그제야 풀리는 것, 이런 느낌, 과민성 장증후군, 만성적인 복부통증, 팽만감 등등으로 이런 것이 있고, 또 우울증과 한 연구에서 백구십한 명의 섬유근육통 환자 가운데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우울증 심한 불안장애를 있는 것이 <clears throat> 드러났다라는 거죠. 음, 음, 이런 것들이 많이 예, 일어나고 있다라는 건데요. 한의사학 박사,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을 졸업한 후에 의과대학 대학원 석사 박사 학위를 취득해서 경희대학교 의과대학 외래교수로 활동하고 또 함께 걸음 마을 원장으로 재직하고 캐나다에서 연수도 하고 많이 예, 이렇게 예, 활동을 했네요. <clears throat> 어, 섬유근육통은 근본적으로 혈액순환 저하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근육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지면 이렇게 집중력, 불면증이 섬유근육통 환자들이 겪는 중요한 증상 가운데서 한 가지는 아, 이렇게 불면증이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숙면을 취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잠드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에 잠을 자주 깨는 경우, 수면 중에서 호흡이 주기적으로 또 수면 무호흡증을 겪는 분들도 있고, 아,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심각해지겠네요. 섬유 근육통, 기억력, 집중력, 두통. 많은 섬유 근육통 환자들은 그 두통을 경험하는데 주로 긴장성 <clears throat> 두통과 편두통 증상을 나타낸다. 근육, 어, 긴장성 두통이라고도 불리는데 긴장성 두통은 주로 목에서 통증이 시작되어서 후두부로 저 심할 때나 어, 두피에서. 그래서 어, 편두통은 어떤 원인을 해서 혈관이 수축했다가 확장을 반복하면서 음, 편두통. 피로감. 인체 내에서 어, 에너지 에이티피를 가장 많이 소모하는 것은 근육이다. 섬유근육통 환자들의 근육세포를 조사해보면 근육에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미토콘드리아 숫자가 아, 소모되어 있고 비정상의 형태의 미토콘드리아가 발견이 된다. 집중력이, 사고력이 저하되고 섬유근육통 환자들의 생각이 갑자기 느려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깜빡깜빡해서 기억력 저하, 머릿속 혼란스럽고 집중이 잘 되지 않는 집중력 저하, 극심한 정신적인 피로감 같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증상이 시작되면 배터리가 방전된 것처럼 뇌 기능이 저하되고 마치 머릿속에 안개를 가득 찬 것 같은 느낌을 갖게 되는데, 그래서 이 증상을 brain fog라고도 부른다. 그동안 섬유근육통 환자들에게 이 증상이 나타난 이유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있었지만 신경학적인 심리학적인 검사를 시행했는데 특이한 이상을 발견하지를 못했다. 아, 근본 원인부터 치료하자. 섬유근육통의 다양한 증상들아. 통증은 섬유근육통의 가장 주된 증상은 통증이다. 통증은 온몸으로 돌아다녀 온몸이 아파요. 이렇게 섬유근육통 환자들이 음, 이렇게 마찬가지로 섬유근육통 때문에 또 기후에도 영향을 받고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은 나타난다는 거죠. 이렇게 진통제와 소염제를 떠서 통증과 염증을 억제하는 치료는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그것을 쭉 살펴봤을 때 이런 상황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한밤중에 정적을 가르는 소라는 소리, 소리에 잠이 깼다. 아, 일어나 보니 곳곳에 무엇인가 타고 있는 듯한 독한 냄새가 있고 살짝 일어나는 온몸으로 불꽃이 으른거리는 보였고, 음, 지금은 너무나 어, 화재 경보기를 끄고 다시 잠자리에 든 것이가 음, 이렇게 에, 에, 들어서 화재 경보기 에, 당신의 몸에 어떤 갑자기 이 통증과 염증이 발생했다고 생각해보자. 힘든 일이야. 의사들에게 물어봐도 섬유근육통에 대해서 밝혀지지 않았다고 하잖아. 그리고 요즘에 얼마나 또 발달했는지 진통제도 많고 또 염증 이렇게 해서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계획대로 통증과 염증 제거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화재 경보기는 전원을 끄면은 바로 요란한 사이렌 소리가 금방 멈춰지만은, 그렇지, 사이렌 소리는 멈춘 나중에 진짜 불나버리면 큰일 난다는 거죠. 자, 섬유근육통 체질을 고쳐야 낫는다라고 했네요. 체질, 체질을 바꾸자.
섬유근육통은 통증, 염증이 계속되는 이유는 말초혈관 불포, 어, 분포가 저하되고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다. 섬유근육통 환자들은 근육에는 혈액순환이 저하되어 있고, 그리고 누가 우리의 진정한 적인가? 적은 통증인가? 통증이 적인가? 아니면 다른 어떤 것들이 적인가? 이걸 어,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겠고요. 또 이런 연구들이 결합시켜서 주사하는 것을 발표도 하고, 인체의 강력한 힐링 시스템인 염증이다. 힐링 시스템 염증. 세포 생존에 필요한 산소와 에너지는 줄어들고 노폐물. 그래서 시작한 근육 조직은 위기를 극복하고, 어, 그때에 이렇게 혈관에 염증이 일어나는 반응인데, <coughs> 주변 혈관을 느슨하게 확장시켜서 혈액이 흐를 수 있도록 촉진하고 청소하도록 도와주고, 이때 조직에는 <clears throat> 새로운 세포의 성장과 분화를 돕기 위해서 다양한 성장인자도 분비되는데, 이렇게 면역세포들이 분비한 사이토카인 성장인자, 또 어, 어, 손상된 조직에서 분비된 어, 브라디키닌, 또 프로스타글란딘 같은 염증 물질, 신경계에서 분비하는 수많은 신경전달 물질은 강력한 통증과 염증을 일으켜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한다. 그러나 이 물질들은 사실상 우리의 우군이다, 이 말이죠. 통증은 인체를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통각신경 말단에서 통증신경은 대뇌로 전달되어 위험한 상황에 빠졌음을 경고해주고, 내가 문제일 때 해결책을 도와주고, 국제 통증학회는 통증을 손상했을 때 불쾌한 감각의 감정이라고 이제 하는데, 통증이 하는 역할은 첫째, 우리가 통증을 일으키는 또 물러나서 피하도록 도와주고, 또 상처로부터 어 이렇게 해서 스스로 몸을 잘 풀도록 돕고, 셋째, 아프다고 소리 질렀을 때 다른 사람들이 또 어 위험으로부터 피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뿐만 아니라 통증 신호는 척수를 통해서 뇌간에 있는 심혈관 조절센터로 신경 자극을 보내고, 또 교감신경을 활성화함으로써 심장박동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혈압을 높여줌으로써 몸 전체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고, 어, 이런 다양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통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뭐냐? 인체의 모든 조직에는 통각 수용체가 분포되어 있고, 통각 수용체는 구심성 신경세포, 감각신경 말단 끝에 있는데, 에, 기계적인 자극, 온도 변화 어, 등등등등. 통각 수용체는 외부 자극뿐만 아니라 등등. 이렇게 섬유, 섬유근육통 환자의 근육과 뇌에 많은 젖산이 축적되어 있다는 연구 결과는 섬유근육통 환자의 근육과 뇌에 혈액부터 부족한 산소가 공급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산소 공급이 부족하다, 막혀있다.
혈액순환 감소로 인해서 근육의 통증과 염증이 있다. 과학자들에 의하면 근육이 활동을 멈추고 있을 때 오랜 시간 어, 혈액 공급이 잘 되지 않더라도 통증이 발생하지 않지만 혈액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근육을 움직이기 시작하면 일 분 안에 즉시 통증이 발생한다고 한다. 움직이는 근육을 지원하기 위해서 혈액은 끊임없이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이산화탄소 노폐물을 배출했는데 만약 근육에 공급되는 혈액순환의 차질이 발생하면 통증을 느끼기 시작되고 그때 근육이 나타나는 여러가지 변화가 통증이다 라고 할 때 그러면 축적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조직의 젖산이 축적이 되고 아데노신 삼인산이 증가하고 신경성장 요소가 또 증가하고 이런 것들이 분포되어 있어서 막 살려고 하는 발 이런 움직임이 통증이다 이 말이죠. 이런 그 섬유근육통에서 혈액 속에 강력한 통증 유발 물질인 glutamate가 발견됐는데 이 물질은 근육통에는 통각신경 발달을 자극하고 이때 신경에서 발생된 전기신호는 감각신경을 통해서 시상에 도착하고 또 대뇌피질로 해서 통증으로 인식이 되어진다. 아, 통증이다. 순환이 안 된다. 막혔다. 그 말이죠. 단백질. 그래서 염증, 근육 손상, 또 근육 위축, 또 이렇게 해서 음, 승모근에도 발견되고 이렇게 등등. 혈액순환 감소로 인한 활성산소의 증가, 혈액 공급이 나빠져서 허혈 상태에 빠졌을 때 근육의 혈액 공급이 혈액 공급이 세포에는 활성산소 같은 자유라디칼을 제거해주는 것이 에, 존재하고 근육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질 때 나타나는 현상은 우리 인체는 혈액순환을 통해서 근육이 필요한 산소 음, 공급을 해주고 근육의 산소 부족은 살아있는 모든 세포는 산소를 필요로 하고 있다. 산소를 필요로 하고 있다. 근육과 뇌의 젖산 축적이다. 섬유근육통 환자들의 온몸이 아픈 이유는 온몸이 아픈 이유는 근육은 혈관에 나타나는 물질들, 교감신경혈전. 음. 그래서 어, 말초 혈관의 혈액순환이 되어지면 그 통증이 이제 가라앉게 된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여성들은 남성에 비해서 현저하게 적은 숫자의 말초 혈관 분포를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동일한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을 때 교감신경작용에 따른 말초 혈관의 혈액순환 감소를 남자보다, 남자보다도 더 심하게 경험하게 된다. 섬유근육통을 일으키는 주된 원인은 근육대 말초혈관의 혈액순환 장애인데 여성이 남성이 비교할 때 말초혈관의 혈액순환이 현저하게 감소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의 섬유근육통을 앓을 가능성이 훨씬 증가하게 된다 라는 거죠. 섬유근육통이 여성들에게 많은 이유가 그렇다는 거죠. 말초혈관의 개수가 적다는 거죠. 반복 사용하는 긴장성 증후군은 이천일 년 브라질에서 금속 노동자를 대상으로 한 흥미로운 연구, 반복 사용해서 삼십사 명의 노동자를 조사해보니까 오십팔 퍼센트가 이렇게 근육통으로 반복 사용 긴장성 증후군이라는 작업을 반복할 때 오는 근육 손상에 의해서 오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축적이 되어져서 산소 부족이 발생하게 되더라는 거죠. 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여러 종류의 세균 감염에 섬유근육통 발병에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한다. 어, 선역은 백팔십오 이렇게 해서 어, 섬유근 밝혀졌다는 거죠. 예, 둘째로 정신적 스트레스 심할수록 상처 회복 속도가 느려진다. 스트레스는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을 활성시켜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방출되고, 이때 분비되는 코르티솔은 상처 회복에 도움을 주는 염증세포의 활동을 방해함으로써 상처의 치유를 느리게 한다. 상처의 치유를 느리게 한다. 라는 거네요. 그래서 부교감. 어, 셋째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활력을 떨어뜨린다. 인체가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활력이, 인체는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어, 그렇게 한다 라고 했네요. 자.